반갑습니다. 하리하리입니다. 칠월 십사일 날 마감하는 현대차 수시채용. 이게 요즘에 또 이제 긴축의 시대고 저도 비수기고 열심히 방송을 하는 것이 저에게도 좋고, 이제 여기 나왔지만 손 안 대고 코 풀려는 여러분들에게도 좋고 모두에게 좋다고 판단을 해서 제가 방송을 어, 이틀밖에 남지 않았지만 어, 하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어, 일단 문항부터 볼까요? 지원자가 생각하는 현대차의 피알의 약점과 극복 방안에 대한 서술. 테슬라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당연히 지금 현대차의 경쟁자라고 할 만한 존재는 테슬라죠. 그쵸? 팬이 만든 광고, 손 안 대고 코 푸는 테슬라. 제가 블로그에다 올려두긴 할게요. 그러니까 팬 무비, 그러니까 테슬라의 팬이 공개한 광고, 개인 광고죠. 그쵸? 그러니까 어, 영화감독 조 실에 의해서 아, 코로나십구로 격리 기간 동안 만들었다고. 오, 어, 커뮤니케이션 활발하다. 그치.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팔로워가 삼천만 명이 넘는데. 그쵸? 어, 그냥 테슬라는 피알이 필요 없어요. 그냥 머스크 형님이 그냥 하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팬덤이 약한 게 현대차, 현대자동차 피알의, 어, 피알의 가장 큰 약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파워, 디자인, 안정, 안전성, 이렇게 삼박자가 균형을, 균형이, 균형을 맞, 균형을, 균형을 잡, 어, 균형 잡힌 상태로 미국에서 빠르게 점유율을 올리고 있지만 여전히 테슬라에는 뒤처지고 있습니다. 씨이오 일론 머스크, 아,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가 구축한 팬덤을 발판 삼아 팬들이 자발적 마케팅까지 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우, 씨. 아니다, 그냥.
아이, 아니다 씨. 계속 갈게요. 이러한 상황을 어, 이러한 상황에 이러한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 어, 제네시스를 필두로 어, 고객, 아, 팬을 확보하는 멋진 피알을 진행해야 합니다. 작년에 런칭한 제네시스 부티크를 적극적으로 알리는 걸 알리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제네시스가 지향하는 가치를 다양한 제품으로 고객들에게 더 깊이 스며들게 만들 좋은 어, 솔루션입니다. 어, 엠지세대를 어, 선점하기 위한 어, 물밑 작업 역시 지속적으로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제페토에 만든 모터 스튜디오에서 가상공장은 물론 로봇이나 유에이엠 등 미래, 미래 모빌리티까지 티가 될 만한 것들도 어, 보여주고 경험하게 하면서 그들을 사로잡아야 합니다. 모터쇼 무역로는 뭐 사백오십칠 자 두 가지를 피알 담당자로서 주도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사백팔십삼 자. 어, 현대차, 현대자동차의 팬을 만들기 위해 현대자동차의 팬덤 구축에 팬덤을 만들다. 팬덤을 형성하다. 라고 하면 어우씨. 오백 자로서 제가 작업하고 싶은 현대차 피알의 약점과 극복 방안에 대해서 모두 방송을 마쳤습니다. 어느 순간 후루루룩 작업을 했죠. 그쵸? 제가 여러 모든 수시 채용의 직무들, 문항들을 다 해드리고 싶은데 제 일정이나 그런 것 때문에 다 해드리지 못하는 점은 정말로 매우 속상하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제 현대차 피알 기획을 보시고 다른 직무 사람들이라도 필요한 게 있으시다면 저한테 빠르게 문의를 주시면 제가 마감일까지 멋지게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